요즘은 전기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전기를 이용해서 이 편안한 삶을, 편리한 삶을 살게 해준 사람 중에 가장 영향력이 있었던 사람 둘이 있었는데요. 그 이름이 한 사람은 에디슨이고 또 한 사람은 테슬라입니다. 우리는 그 에디슨은 잘 알고 있지만 이 테슬라의 영향력도 사실은 만만하지 않습니다. 전기 역사의 영향력 일 위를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인 이 두 사람은 사실 백 년 전을 뜨겁게 달구었던 시대의 라이벌이기도 했습니다. 이 토마스 에디슨은 우리가 그의 유명한 명언을 알고 있죠. 천재는 일 퍼센트의 영감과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으로 이루어진다. 이러한 신념을 가지고 정말 초인적인 열정과 집중력을 발휘했었습니다. 그 열정의 결과로 뭐 백열전구, 축음기, 전기기관차, 타자기, 콘크리트 빌딩 기법의 건설 기법, 그리고 영화, 전신장치, 전화의 발명에까지 참 많은 부분에 대해서 획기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동차의 개발, 공급, 제조 시스템에 대한 아이디어도 이 에디슨이 제공을 했고요. 어, 그 밖에도 이 사람이 발명한 창조적이고 획기적인 발명품의 목록은 어, 믿기 힘들 정도로 대단합니다. 어, 그의 일화 중에 전구, 이 필라멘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육천 번 이상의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젊은 시절에 에디슨은 하루에 이십사 시간 중에 이십 시간을 일했고 노년에 이르러도 매일 열여섯 시간씩 일에 매달렸습니다. 그가 이렇게 연구하면서 실험했던 그 기록이 현재 아이디어 노트만 삼천사백 권이 남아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일의 성과를 이룬 사람이죠. 이 전기 작가들이 에디슨을 좀 연구할 때 에디슨의 성공은 단순함과 열정 때문이라고 평가를 내립니다. 제가 아까 사진에 보여드렸던 라이벌이었던 테슬라도 이에 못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의 전기 문명, 모든 것이 다 전기로 이루어지는데 이 문명의 근간이 되는 것이 바로 교류 방식입니다. 여러분 직류와 교류를 잘 아시죠? 에디슨은 교, 직류를 주로 연구했고 그 테슬라는 교류를 연구했습니다. 수력발전소, 화력발전소에서 우리 각 가정까지 들어오는 송전 시스템 자체가 이 교류, 어, 테슬라의 작품입니다. 또 수많은 전기 실험과 연구로 거의 모든 전기 기술의 원조가 이 테슬라입니다.
시대를 앞선 과학적 통찰력으로 어, 지금 우리가 흔하게 쓰고 있는 컴퓨터, 인터넷, 이 수많은 전기 문명이 이 테슬라의 교류 전기 시스템을 근간으로 하고 있고요. 뭐 무선통신, 전자현미경, 수력발전, 형광등, 라디오, 무선조종, 계측기계, 레디, 라디, 레이더, 레이더까지도 이 테슬라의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개발되었고 발전되었습니다. 이 테슬라도 이 천재적인 재능의 어마어마한 노력과 집중력으로 이 놀라운 업적들을 이루었습니다. 여하튼 이 자신의 일에 열정을 가지고 노력했던 두 명의 천재의 덕에 우리는 전기를 기반으로 한 문명 세계를 이룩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 어느 분야이든 이 성공한 사람들의 비결은 대부분 한 가지의 일에 몰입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집중력으로 반드시 성과를 이루어냅니다. 우리의 신앙의 영역에서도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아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십니다. 교회사에서도 단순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아는 열정적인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큰 일을 했습니다. 요한국의 요한 웨슬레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죄를 두려워하고 하나님밖에 모르는 사람 백 명만 나에게 주십시오. 그러면 나는 세계를 복음화하겠습니다. 단순함과 열정, 하나님을 향한 이 마음이 있으면 세계를 복음화할 수 있다는 자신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도 열정이라면 첫째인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비슷비슷해 보여도 가진 성품과 재능이 각기 다 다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보기에 베드로는 열정의 아이콘이었습니다. 이 열정과 강한 리더십을 가진 베드로를 예수님은 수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이런 베드로에게 그 인생에서 가장 큰 사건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시던 예수님께서 하루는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은 자기가 들은 얘기들을 예수님께 했습니다. 세례 요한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예수님을 엘리야라고도 말하는 사람이 있고, 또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도 합니다 하고 이야기를 해요.
뭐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재차 물으십니다. 너희들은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사실 무슨 대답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이때 베드로가 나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사실 이 고백은 엄청난 고백입니다. 예수님도 이 엄청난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이를 너에게 알게 하신 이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다라고 하시고, 베드로야, 너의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노라 하고 최고의 칭찬을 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고백, 그리고 베드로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는 그 예수님의 선언이 이루어지신 곳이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입니다. 사실 이 베드로의 고백을 기점으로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향해서 돌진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운명에 대해 지금부터 머뭇거리지 않고 분명하게 예고하십니다. 오늘 설교인 그 본문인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이 이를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이 팔 장 삼십이 절 한 구절에 예수님의 이 이후의 운명이 사실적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걸 정리하면 네 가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고난당할 것이다. 두 번째, 예수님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을 받을 것이다. 세 번째, 예수님은 죽임당할 것이다. 네 번째, 예수님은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고난, 버림, 죽음, 그리고 부활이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예언은 다 성취되었습니다. 근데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이 말을 듣자마자 예수님께 거칠게 항변을 합니다. 예수님의 말대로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자기가 방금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말해놓고 십자가는 안 된다는 앞뒤 안 맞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왜냐하면 베드로는 그 당시 다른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메시아를 승리하신 분, 이긴 사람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버림받고 십자가에 매달린 죽은 메시아입니다. 베드로는 이것을 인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뭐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 부활을 말씀하셨는데 베드로는 여기까지는 믿음이 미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사람이 죽었는데 어떻게 다시 부활? 설마. 그런데 우리가 방금 읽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예언한 이 구절은 사실 우리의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이 이 구절에 다 담겨 있습니다. 사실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똑같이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만일 예수 믿으면 고난당하고 버림받고 죽었다가 다시 부활합니다라고 전도한다면 여러분, 그 전도를 듣고 사람들이 교회에 올까요? 고난당합니다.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 버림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죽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전도지에 쓰고 뭐 페이스북에 이렇게 막 펼친다면 이 복음을 듣고 교회에 나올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예수 믿어도 고난이 있을 수도 있고 잠깐 지나가고 결국에는 많은 복을 받아 잘 살게 됩니다 하면 그제서야 사람이 그 얘기를 들을, 듣습니다. 요즘에는 여기에 물질주의 영향으로 재물에 대한 욕망까지 잘 포장을 해줘야 사람들이 그나마 복음을 들으려고 합니다. 이 마당에 고난, 버림받음, 이것은 어디에서나 기피 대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듣기 원하고 구호처럼 말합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우리는 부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부흥합니다. 근데 반면에 이런 얘기는 듣기 싫어합니다. 고난당할 것입니다. 버림받을 것입니다. 죽고 흩어질 것입니다. 여기까지 들었을 때 베드로의 열정이 예수님 앞을 가로막습니다. 그런 십자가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게 베드로의 열정입니다. 하나님 앞을 가로막고 항변하는 베드로를 제자들 보는 앞에서 예수님께서 대놓고 이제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삼십삼 절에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이 지적하신 이 베드로의 잘못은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사람의 일이고 뭐가 하나님의 일일까요? 이걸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는 사람의 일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베드로가 잘못 생각한 사람의 일은 이스라엘의 전통에 묶이는 삶의 태도입니다. 이건 베드로에게 한정된 거예요. 우리에게 말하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의 가치관, 문화, 시대 정신입니다. 우리가 지금 상식이라고 말하고 몸을 담고 사는 전통은 오랜 시간을 거쳐서 검증되고 또 세상 사람 누구나 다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덕, 윤리, 규범, 질서 어디서나 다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잘 발달되고 작동되는 사회를 가르쳐 문명사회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기술 문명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술 사회이기 때문에 논리와 합리성이 우선되고 큰 것, 큰 가능성이 있는 것이 무조건 우선됩니다. 잘 안 될 수 있는 것, 심미적인 것, 그것들은 조금씩 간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이스라엘 사회를 이끌어가고 이런 룰을 만드는 사람들이 장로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가르치고 이끄는 방식대로 이스라엘 사회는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야 안정된 삶을 보장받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를 움직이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떤 이데올로기입니까? 어떤 철학인가요? 아니면 사람들을 움직이는 것이 혹시 돈입니까? 무엇이든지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 그 시대의 현재 주인입니다. 이런 사람의 일에 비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일은 이 이스라엘의 전통, 이 당시의 상식, 그리고 지금 우리가 몸담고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의 상식을 뛰어넘는 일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스도가 고난당하고 버림받고 죽임을 당하는 방식으로 세상을 구원한다? 당시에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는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보기 싫어하는 거고 이방인들에는 미련한 것이 우리를 구원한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걸 믿으십니까? 우리가 믿는 기독교에 십자가 외에 다른 방식의 구원은 없습니다. 만일 누군가가 십자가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 기독교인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뒤를 따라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사람이 고난받고 버림받는 이 십자가의 길을 거부한다면 그 또한 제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를 거절하는 기독교인도 아니고 제자도 아닌 사람들이 교회에도 있습니다. 가난하고 고생하는 것은 미련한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고 부유하고 편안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을 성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미련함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였습니다. 사람의 일에만 관심을 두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의 일에만 마음을 쏠려 있는 사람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염려에 묶이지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고 삽니다. 삶의 방식, 삶의 태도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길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또 말씀을 좀 드려야겠습니다. 예수님은 고난당하고 버림받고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언하신 말씀대로입니다. 그런데 이 고난과 버림과 죽음이 마지못해서 억지로 당하신 것이 아니고 온 마음을 다하여 온 열정을 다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을 다 지셨습니다. 여러분, 유명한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보면 다 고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십자가 고난 이야기인데 그것을 온 몸과 영혼으로 다 흡수하시는 것이 그 영화의 주요 내용입니다. 이렇게 고난당한 인생, 고난받는 인생을 불행한 인생이라고 세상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렇게 고난받는 인생에 굴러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도 무슨 일이 있어도 그런 인생을 막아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외면하는 이 고난, 버림, 죽음의 인생을 통해서 예수님은 세상을, 우리를 구원하셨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인간에게는 가장 저주스러웠던 운명으로부터 가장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순전히 교리적인 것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십자가와 고난은 성도와 교회의 실제적인 사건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 성도들도 교회도 이 고난을 받아요. 근데 이 십자가의 고난은 한편으로는 그 사람의 삶을 파괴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완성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죽음을 통해서, 누군가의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답고 귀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들이 생성되는 것입니다. 이 성도가 예수님이 지신 이 십자가를 지면 자연스럽게 고난, 소외, 고독이 따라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결코 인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고난받아, 그러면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고 박수쳐주고 응원해주는 게 그거 십자가 아니에요. 십자가는 고난받을 때 버림도 받습니다. 소외당해요. 무시받는 것이 십자가예요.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다, 인기가 있다, 그 안에는 십자가가 없습니다. 영광이 있는 거죠. 사실 우리의 삶에서 정말 중요한 일들, 특히 하나님과 관계돼서 중요한 일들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고독한 순간에 경험됩니다. 역사를 이끌어왔던 뭐 선각자들, 영성가들, 시인들, 예술가들, 심지어는 과학자들도 이런 고독, 고난, 소외의 방식으로 자신 내면과 그리고 학문이든지 영혼이든지 깊숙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저와 같은 목회자나 여러분 같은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광야를 지나가는 심정으로 고독하게 단독자로 나설 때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설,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홀로 하나님 앞에 가는 분들이 사실은 성경도 더 많이 읽고 공부도 더 하고 자기의 삶을 풍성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열정과 열심은 있었지만 사람의 일만 생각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수제자를 사탄이라고 부르는 것은 더구나 바로 직전에 주는 그리스도이심이라라고 고백한 베드로에게 사탄아라는 호칭을 붙이는 것이 조금 지나쳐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상황을 아주 엄중하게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탄이 출몰했다. 위기 경보입니다.
내 안에 사단이 들어와 있다. 위험하죠. 우리 교회에 사탄이 들어왔다. 경보를 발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사람을 시험에, 시험에 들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악한 세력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일에 몰두하면요, 그 사람이 아무리 인격적이고 교양이 넘치고 마음에 따뜻한 사람이라도 사탄에게 휘둘릴 수 있습니다. 사람의 일에 몰두하면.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눈 감게 하기 때문입니다. 성서학자들의 설명에 따르면 사탄, 내 뒤로 물러가라. 이 헬라어 문장은 원래 ὀπίσω μου, 그러니까 내 뒤에 서라. 그러니까 베드로야, 네가 나를 따르려냐? 내 뒤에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네 맘대로, 네 생각대로, 네 뜻대로 사명을 이루지 말고 항상 내 뒤에 서라. 이렇게 예수님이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내 뒤로 물러서라, 이 말은 실수한 베드로를 물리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깝게 불러서 뒤에 숨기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베드로처럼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분간하지 못하고 부지부식간에 사탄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스스로를 자책할 수 있습니다. 내가 사탄의 일을 했구나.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향한 귀만 열려 있다면 내 뒤로 물러나라, 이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저는 신앙이 성숙해지면 성숙해질수록 예수님 뒤로 물러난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앞장서시고 여러분들이 뒤따르시기를 바랍니다. 내 열정이 아무리 뜨겁고 강해도 예수님을 앞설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의 완성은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열정이 여러분의 열정을 뒤로 이끄시면서 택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 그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 긍정에 익숙한 현대인들한테는 좀 마음에 들지 않는 내용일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자기 부인이 아니라 자기 긍정을 중요한 가치로 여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하고 내 열정과 하나님의 열정이 이 충돌하는 상황에서는 우리 자신이 예수님 뒤로 나를 낮추고 숨겨져야 합니다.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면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삼십오 절에 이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구원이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이어서 그 뒤에 있는 삼십육, 삼십칠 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우리가 우리의 자존감과 우리의 주권을 내려놓고 주님께 우리의 결정권을 드리는 이유는 사실은 살기 위한 것입니다. 바로 생명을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이십니까? 그러면 예수님 앞에서 여러분의 생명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풍성해야 나도 살 수 있고 다른 영혼도 살 수 있고 교회도 살리고 이 사회도 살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이 혼란스러울수록 사방에서 다양한 가치가 이 사회에서 서로 충돌하면서 무엇이 옳은지 종잡기 힘들수록 예수님 뒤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것이 최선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길을 따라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온전히 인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님, 내 안에 나의 열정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열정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주님의 열정 뒤로 내가 숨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앞서시고 내가 뒤따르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 이 시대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우리 합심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